Hello, this is Eden English. 안녕하세요, 이든영입니다. 자, 여러분, 영어 표현 중에 가장 철학적인 단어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time이라고 말합니다. 오늘은 시간과 관련된 영어 명언 열 개, 짧지만 깊은 문장들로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Time heals all wounds. Time heals all wounds. Time heals all wounds. 시간은 모든 상처를 치유한다. 그런 뜻이죠. 아, 위로할 때 쓰는 대표 문장입니다. 두 번째 표현은요. Time is a great healer. Time is a great healer. 시간은 훌륭한 치유자이다. 음, healer 하면은 치유자란 뜻이죠. 음. 이 표현은 조금 더 차분하고 격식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음흠. 세 번째 표현 보겠습니다. This too shall pass. 소리가 너무 컸나요? This too shall pass. This too shall pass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힘든 순간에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죠. 네 번째 표현 한번 볼까요? Better late than never. Better late than never. Better late than never. 늦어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. 음. 영어 공부 시작이 늦었다고요? 괜찮습니다. 절대 늦는 건 없어. 아니, 늦는 건 있는데 안 하는 것보다는 나아. <laughs> 그 편이죠. 다섯 번째 표현. Time flies. Time flies. Time flies. 시간 참 빠르다. 자, 시간이 날아간다는 뜻이죠. 예, flies 하면은 날아간다 그 뜻입니다. 음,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. 음, time flies. 우리말로 하면은 세월 참 빠르다. 시간 참 빨리 간다. 어, 아, 왜 이래 요즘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음, time flies. 음. 그 다음 여섯 번째 표현 볼까요? There is no time like the present. There is no time like the present. There is no time like the present. 지금만큼 좋은 때는 없다. 음, 이 표현은 지금 시작하라는 말이죠. 음, 그렇습니다. 일곱 번째 표현 볼까요? All in good time.
All in good time. All in good time. All in good time. 다 때가 있다. 다 때가 있다. 아, 그런 뜻이죠. 모든 것은 좋은 시간 안에 있다. 이 말은 다 때가 있다. 음, 이 뜻은 조급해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. 여덟 번째 표현 가볼까요? Time will tell. Time will tell. Time will tell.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. 음, 이 뜻은 결과는 나중에 알게 된다. 그 뜻이죠. 아홉 번째 표현입니다. Make the most of your time. Make the most of your time. Make the most of your time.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라. 그 뜻이죠. 음. 음. 여기서 most의 의미는 최대치입니다. 최대치. 그러니까 너의 시간에 있어서 최대치를 활용해라. 그 뜻이 되겠습니다. 음. 자, 열 번째 표현 보겠습니다. It's about time. It's about time. It's about time. 자, 이 뜻은 이제야 할 때가 됐다. 또는 진작 했어야지. 음, 상황에 따라서 긍정 또는 짜증 둘 다 가능합니다. 음. It's about time. 오늘도 열 가지 표현을 한번 배워봤는데요. 영어 표현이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자주 안 써서 어렵죠. 예. 오늘 이 열 문장 중 하나만이라도 입 밖으로 한번 꺼내보세요. 영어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. Thanks for watching. Have a great one. Bye for now. Bye.